상입니다. May, 아, may의 부정문과 의문문 갈게요. 부정문이면 뭐 들어가? Not. 의문문이면 동사 주어. 그치? 음. 자, may의 의미로 알맞은 것을 괄호 안에서 고르시오 라고 했는데 May I go now? 나 지금 가도 될까요? 선생님 그냥 옆에서 쓸게요. 뭐뭐 해도 될까요? 허락. 그치? May I take your order? 제가 주문을 받아도 될까요? 허락. 그치? 음. Kevin may, may not be at home. 집에 없을지도 모른다. 추측. You may not use my pen. 어, 너는 쓰면은 안 된다. 그치? May not. 해선, 아, 해서, 해도 좋다 했잖아. 해도 좋다. 근데 이거 해, 해서 하면 좋지 않다라고 말 나오니까 얘는 금지. 사 번은 금지. 오케이? 음, 됐죠? 이 번. 지시대로 문장을 바꿔 쓰래요. 음. 부정문이면 뭘 들어가는 거? Not 들어가는 거지? 어, 부정문, not, 위치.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그러니까 여기다 뭐 들어가야 돼? May not. 그치? May not like your math teacher. 부정문이네요. May not snow. May not snow. 됐죠? 의문문이네요. 알겠지? 잠깐만. 다시 어, 의문문이네. 의문문이면 뭐부터 나와야 돼? 조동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야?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 나오면 되죠? 어, 일반 동사. 자, 조동사 뭐가 나와야 돼요? May가 먼저 나오죠. May. 그 다음에 he. 그 다음에요. Come back. 뒤에 그대로 나오고 물음표. 그죠? 어. May come back. May come back next year. 다음 해에 어, 내년에 옵니까? 응. 이렇게 되는 거지. 응. 그 다음에요. 삼 번. 빈칸에 <clears throat> 알맞은 말을 쓰라는 거죠. 어. May로 대답했으니까 우리도 뭐, 뭐로 물어봐야 돼? May로 대답할 거고 you로 대답했으니까 I겠네. May I borrow your book? 너의 책을 빌려도 될까요? Yes, you may. 너 해도 좋다. May I turn? May로 대답 물어봤네요. 그러면 뭐야? May로 대답해야 되죠? 근데 no가 나왔으니까 may not이 맞겠네요. May not. 자, 해석은요. May I turn on the, uh, the air conditioner? 어, 에어 conditioner. 그러니까 뭐야? 에어 conditioner는 뭐 에어컨이에요? 에어컨은 켜도 될까요? No. 안 된대요. May not. 해, 하면 안 된대요. It's out of order. Out of order가 뭐였지? 고장난. 같은 말 broken. 그 다음에 삼 번이요. May I call you later? 내가 나중에 전화해도 될까요? May로 물어봤으니까 나 대답 뭘로 해야 돼? May로. 근데 I로 했으니까 대답은 뭐야? You. Yes, you may. 어, 해도 좋대요. I will be, I will, I will be at home after six o'clock. 어, 나 여섯 시 이후에는 있을 거예요. 음, 됐죠? 사 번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 쓰라는 것이 올리비아는 오늘 안 올지도 모른다. 뭐뭐 할지도 모른다. May잖아요. 올리비아 may. 그 다음에요. 안 온다는 거 not. 그 다음에 오다 come.
Olivia may not come today. 오늘 안 올지도 모른대요. 그것이 옳은 답이 아닐지도 모른다. 뭐 말지도 모른다. 뭐야? May. It may 아니다. Not. 그 다음에 답이 아니다. Be. Be the right answer. 뭐야? 그것은 아닐 거래요. Be the right answer. 아, 옳은 답이 아닐지도 모른대요. 제가 해도 될까요? May라고 물어보는다는 거지. May I? May I open? May I open the window? 제가 창문을 열어도 될까요? 그렇죠? 음, 쉽네요. 자, 다음 거. 마지막 거예요. 마지막 거. 음. 마지막 거 갑니다. 이 삼십 페이지, 삼십 페이지도 다 당연히 돼 있어야 되, 되는 거예요. 자, should, must, have to예요. Should, must, have to. 뭐뭐 해야 한다였죠? 뭐뭐 해야 한다. 어, 나 같은 말 뭐야? ought to도 있었지만, ought to 있었지만 여기서는 안 나왔으니까 모르셔도 되고요. 그래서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어, 위에서 바르게 해석하세요. She, she must be angry. 뭐야? 그녀는 해석하는 거죠. 어, 그녀는 화가 났음에 틀림없다. 기억나시죠? Must는 뭐뭐 해야 한다. 해야 한다도 있고요. 뭐뭐임에 틀림없다도 있었어. 음. 이 번이요. I should read the book. 어, 나는 그 책을, 그 책을 읽어야만 한다. 아이고, 읽어야만 한다. 삼 번이요. You must arrive. 어, you must arrive before nine A M. 너는 해야 한다. 너는 해야 한다. Arrive. 도착해야만 한다. 언제? 아홉 시 전에. 오전 아홉 시 전에 도착해야 한다. 사 번이요. He has to. 그는 해야만 한대요. Finish. 끝내야만 한대요. His homework today. 그는요. 뭐야? 오늘 숙제를 끝내야만 한다. 쉽죠? 음. 바르게 고쳐 쓰는 거래요. 바르게 고쳐 쓰는 거 자 볼게요. He have to I. 삼 인칭 단수면 동사에 뭐 붙여야 돼? S. 그러면 have야 has야? Has. 얘만 has로 바꿔주면 되죠? 음. She, 아, he has to brush uh, his teeth. 뭐야? 양치하는 거죠? After breakfast. 어, 양, 어, 점, 아침 먹은 후에는 양치해야만 한다. She should wears I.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wears s 빼주셔야 되는 거죠. She should wear. 어, 써야 된대요. Sunglasses. 어, 선글라스를 써야 되면 안 돼요. 자, they must, I must be. 조동사 다음엔 동사 원형이니까 I의 동사 원형 뭐예요? Be죠. 그들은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Middle school students. 뭐야? 중학생임에 틀림없다.
문장을 다시 쓰래요. 어, 포함시켜서 다시 쓰래요. 어, 얘를 넣으라는 거죠. Must, should, have to를 넣으라는 거죠. Clean이네요. Clean 앞에다 뭘 쓰는 거야? 지금 must 쓰면 되네요. I must clean. 어, I must clean the room every Sunday. 아, Saturday. 매 토요일마다 방을 청소해야만 한다. 그죠? 음. 이 번은요. 여기 should 나왔네. Should 나왔으면 여기다 he 다음에 should. 그 다음 동사 원형이니까 help에 s 빼주셔야죠. He should help. 해야만 한대. 도와야만 한대요. His mother today. 오늘 아, 오늘 엄마를 도와야만 한다. 그 다음에요. Have to. Have to도 여기다 들어가야 되죠. She have to야, has to야? 삼 인칭 단수니까 has to. 쓰고요. 그 다음 뭐 나와야 돼요? 동사 원형이니까 leaves에 s 빼주셔야 되는 거. 이해되시죠? 사 번 갑니다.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래요. 자, 음. 사 번입니다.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래요. 넌 내 동생과 함께 놀아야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 Have to로 쓰래요. 그럼 뭐야? Have to. You have to. 그 다음에 뭐야? 놀다. Play. You have to play with your, your brother. 이 됐죠? 음. 먹어야만 한다. You must. 그 다음에 뭐야? Have. 먹다. 이거 eat도 되고요. 아니면 eat도 되죠. 음, You must have, you must eat breakfast every day. 됐죠? 음. 됐고요. 그 다음 옆에 거. 옆에 것만 하면은 끝나네요. Should, must, have to의 부정문과 의문문. 음. 부정문은 뭐야? Not을 쓰는 거고 의문문은 음, 동사 주어 순이죠. 음. 부정문 should랑 must는요. 뒤에 뭐 나와? Not 나오면 돼요. 그죠? 음. 그 다음에 should랑 must는요. Should 나오고 그 다음에 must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음. 일반 동사 나오면 되는 거죠. 오케이? 음. 근데요, 얘는 좀 달라요. Have to는요, don't have to야. Don't 아니면 doesn't have to. 물어봐야 되는데 뜻이 뭐였지? 굳이 뭐뭐 할 필요가 필요가 없다. 그쵸? 음. 그 다음에 얘예요. 의문, 의문문은 뭐야? 음. do나 does, did 나오고요. 그죠? 음. 그 다음에 주어 일반 동사인데 여기 일반 동사 여기 자리에다가 have to 일반 동사 나오는 거라는 거. 오케이? 음. 자, 그럼 가볼게요. 음. 아, 알맞은 것은 should 다음에 Have가 나올 수는 없잖아. 어, should we study hard? 우리 공부 열심히 해야만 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should. 그 다음에요. Don't, doesn't 나왔으면 have to. 그치? 음. 구, 그녀는 할 필요가 없대요. Go, 갈 필요가 없대요. You must일까? 아니면 have to일까? 음. Have to는요, don't have to였지? 어, 여기 뒤에 not이 있으니까 must가 맞겠네요. You must not. 하지 말아야 한다. Talk to him. 그에게 말하지 말아야 된다. 사 번입니다. 사 번에는요, 뭐야? Does, must, 뭘 쓸까 했더니 뒤에 have가 나와 있네. Have to. 그럼 뭐야? Does he have to exercise to lose weight? 음. 할 필요가 있냐는 거지. Exercise. 운동을 lose weight. 미안. 음. 몸무게를 줄이기 위해 어, 운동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음. 부정문, 의문문, 그쵸? 어, 부정문일 땐 뭐야? Should 있을 땐 부정문은 should not 써주면 되네. 어, 너무 쉽네요. Should not waste our time. Waste는 낭비하다죠? 우리의 시간은 낭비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부정문 have to의 부정문은 내가 뭐라고 했어? Don't have to 아니면 doesn't have to. I니까 don't have to, don't have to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Wash the dishes. 아, 굳이 뭐 설거지할 필요가 없다는 거네. 음. 의문문이네요. 어, 의문문인데 has to예요. has to의 의문문은 뭐야? Do, does, did. 왜? 얘가 일반 동사기 때문에 어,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do, does, did인데 여기서 she가 나왔어요. 그리고 현재예요. 그럼 뭐가 나와야 돼? Does she have to. 이거 잊지 마세요. 여기요. 지금 s가 여기 앞에 나왔죠? S가 그대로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S를 없애줘야 되니까 have to야. 됐지? 응, have to 뒤에 by 어쩌고 저쩌고 그대로 나오고 뒤에 물음표. 됐죠? 음, 삼 번 갑니다. 사 번까지만 하면 오늘 끝낼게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네요. 이건 뭐야? Don't have to. 그죠? Don't have to. Have to. You don't have to make money. 돈 벌 필요가 없다. 여기서 뛰면 안 된다. 뭐뭐 하면 안 된다. Must 써도 되고요. 우리 모두 돼 should도 되는 거지. You, 어, she should, she must not run he, 어, here. 여기서 뛰면 안 된다. 뭐뭐 해야 하나요? 가야 하나요? 어, 가야만 합니까? 이건 뭘 써야 된다? 봤더니 너무 길어. 아이, 그 딱 눈치채야지. Do, 그 다음에 have to를 가지고 의문문 쓴 건가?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느니까 does he have to? Does he have to go to the hospital? 병원에 가야 합니까? 라고 된 거죠.
사 번 갑니다. 좀만 힘내세요. Should로 물어봤네요. 그럼 난 대답 뭘로 해? Should로 대답하는데 봤더니 shouldn't라고 대답했으니까 여기는 뭐다? No. 해석해보면요. Should, 아, should she visit office again? 어, 그녀는요, 사무실에 또 방문해야 합니까? 아니요. She shouldn't. 할 필요, 어, 아니, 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 음. 이 번. Does he have to call her? 어, 그녀에게, 아, 그는 그녀에게 전화를 해야 합니까? Yes. He 지금 have to를 물어봤으니까 뭘로 대답, 뭘로 해야 돼? Has to. He has to. 어, 해야만 합니다. 됐죠? 삼 번이요. I have to. 음. Do I have to 해야만 합니까? Go, I come. 가야만 합니까? 와야만 합니까? 어, before ten o'clock. 열 시 전에 와야만 합니까? 했더니 no. 할 필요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뭐야? You don't have to. 됐어요? 어, you don't, you don't have to. 어, 뭐뭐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대답하셔야 되는 거지. 자, 오늘 수업은 다 끝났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